안녕하세요. 깔깔줌마예요. 오늘은 미나리 무침을 해볼게요. 자, 끓는 물에 미나리를 데쳐줍니다. 살짝만 데치시면 돼요. 이거를 숭덩숭덩 이렇게 썰어주세요. 꼭 짜주세요. 이렇게. 미나리 나물을 무쳐볼게요. 소금은 한 요 정도로, 그냥 저는 꽃소금을 사용해요. 이렇게 넣고, 좀 싱거울 것 같으면 조금 더, 이 정도 조금 더 넣고, 이렇게 조물조물조물 하면 돼요. 참기름을 한 스푼 정도 둘러주시고, 깨소금이에요. 깨소금. 미나리는 향긋하고 맛있어서 다른 게 들어갈 필요가 없어요. 이렇게 무치면 끝이에요. 너무 쉽죠? 맛있는 냄새가 막 나요, 지금. 자, 미나리 무침 완성이에요.